그리고 이 카라큘라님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를 해보면 카라큘라 같은 경우는 구제역이랑 또 스탠스가 또 달라. 그러니까 어떻게 다르냐면은 구제역보다 더 못한 행동을 하고 있더라고, 카라큘라는. 그래도 구제역은 자기가 왜 무엇을 잘못했는지, 왜 무엇을 잘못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왜 억울한지에 대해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잘잘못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근데 카라큘라 같은 경우는 쿨레 진동하면서 애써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귀때기에 총 맞고 주먹을 이렇게 날리는 트럼프 코스프레를 그런 거 비슷한 걸 하면서 당당한 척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를 공격하고 있는 거야. 트럼프 코스프레를 하면서 지금 난 당당하다, 난 떳떳하다. 완전 지금 핀트가 잘못된 거지. 아, 김세의를 공격하고 있어. 아니, 본인에 대한 의혹을 해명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그럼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 돈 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 안 받은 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야, 이 똥 묻은 놈아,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는 더 더러운 놈이다, 쟤는 설사 묻은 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전혀 궁금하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 카라큘라에 대해서 궁금증이 해결되지 않은 거고 자꾸 주제와 내용을 비틀어 버리니까, 아니 사람들을 뭐 이렇게 바보로 하는 거야 뭐야. 그러니까 이 양반이 잘못이 있고 캥기는 게 있어서 흥분하고 날뛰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그냥 사실이 이게 증명이 됐든 안 됐든 기정사실화가 돼버리는 거지. 길길이 날뛰는 걸 보고, 흥분해서 날뛰는 걸 보고. 그 정치적인 전략이지. 보통 정치인들이 자기가 했던 메시지에 대해서 해명하지 못하면은 메신저를 물어뜯고 공격하잖아요. 이렇게 주제를 교묘하게 벗어나면서 당당한 척하고 떳떳한 척하고 판사님 앞에선 그런 베니스의 상인 연기를 하면서 논점을 흐리고 있어요. 사람들은 김세의 씨가 더러운 사람인지는 원래부터 좋은 이미지도 아니었기 때문에 궁금한 게 전혀 없어, 김세의 씨에 대해서. 근데 가로세로 연구소 김세의 씨가 카라큘라 전국진 구제역이랑 다른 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뭐 주작을 감별하고 정의로운 척하고 약자의 편에 서서 착한 사람인 척하고 피해를 구제해주고 뭐 억울한 사람 손잡아주고 이런 역할을 한 적이 없다라는 거야. 아, 가로세로 연구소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야. 나쁜 사람일 수는 있어. 하지만 이제 그런 뭐 내가 피해를 구제해드리겠습니다 이러지는 않는다고. 그리고 카라큘라가 또 그 가로세로 연구소에 대해서 김세의 녹취록을 공개한 거 들어보면은 그 김세의가 떳떳하다라는 게 오히려 증명이 되더라고, 내가 보기에는. 아니 100만 유튜브 아니야? 100만 유튜브 아닌가? 그 100만 유튜브가 광고 150만 원에 좀 넣어달라고 푼돈에 목매잖아. 김세의가 그 150만 원에 목을 맨단 말이야. 그걸 보면은 김세의 씨는 어느 정도 증명이 됐다라고 봐야지. 아니 그렇게 뭐 뒷돈 받고 몇 억씩 처먹고 이러면은 그 150만 원 푼돈에 목매겠어? 그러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전국진 같은 경우는 내가 보기에는 재수가 없었어. 그 뭐 300만 원 준다니까 20만 몇 뭐 30만 채널 가지고 그거 터트리려고 씨 그 300만 원 준다니까 낼름 받아 먹어버리잖아. 전국진 같은 경우는. 구제역이나 카라큘라처럼 이 크게 크게 땡겨야 되는데 내가 보기엔 전국진은 또 그렇게 크게 땡길 만한 깜냥은 못 돼. 또 쫄보라서. 그리고 벌이가 시원치가 않으니까 눈치 봐가면서 짜투리 푼돈이나 이게 몇 번 먹다가 하이에너지 타다가 체한 거지. 자기가 그렇게 뭐 내가 보기에는 주도적으로 카라큘라라든지 구제역처럼 했을 것 같진 않아. 저런 식으로 나도 아는데 해가지고 그 우술이나 받아먹고 그러다가 체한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래가지고 예전에도 그 뭐야 장사의 신 은현장의 검인가 뭔가 이런 거 할 때에도 돈이 없어가지고 막 허덕거리더만 그랬잖아. 뭐 누구한테 200만 원 빌려달라고 했다가 누구지 그거? 뭐 200만 원 빌려달라고 하고 뭐 밝혀지고 뭐 그랬었잖아. 그런 것만 봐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다라는 거지. 뭐 돈 빌려갔다가 안 갚았다 그랬나? 뭐 그런 적 있지 않아요? 뭐야 저기 전국진? 그 200만 원 300만 원이 없어가지고 허덕거리는 사람인데 그거 돈 얼마나 받아 처먹었겠냐고 전국진이. 그거 그 몇 푼 되지도 않는 거 그거 우수리 받아 처먹다가 체한 거지 뭐 전국진은. 그 누구한테 받아 먹었었지? 뭐 돈 빌렸다가 뭐 200만 원인가 안 갚고 잠수 탔다가 그거 뭐 갚았다 그러고 그 누구였더라? 그런 적 있잖아. 기억나죠 여러분들? 아, 카라큘라한테 맞아 200만 원. 그래. 그거 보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전국진은 내가 보기에는 그냥 잔챙이야. 전국진 잔챙이라고. 아이고 몇 천만 원씩 받아 처먹고 그렇게 했으면은 카라큘라한테 그거 200만 원 뭐 빌려줬다가 그거 조롱당하고 놀림받고 그렇게 하겠냐고. 그러니까 쪼다고 내가 보기엔 쫄보고 그냥 잔챙이야. 그러니까 그 뭐 200만 원 빌리고 돈 없어가지고 허덕거리고 그러다가 그냥 구제역이가 300만 원 우수리 준 거 그냥 받아 먹었다가 체한 거야. 저런 식으로 내가 보기에는 크게 크게는 못하고 그냥 그 잔돈이나 그냥 걔네들이 먹는 그 이만한 그냥 빵이 있으면 그게 그냥 빵 부스러기 얻어 먹다가 체해가지고 같이 날아가게 된 거야. 안타까운 거지, 불쌍한 거지. 그것도 지가 잘못했지만. 그러니까 열심히 산다 살아 진짜. 맞아 맞아, 쪼다관상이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얻어 먹다가 그냥 체한 거야. 자기가 주도적으로 그렇게 할 만한 그런 관상이나 깜냥이나 눈빛이나 그런 게 되진 않아요. 보면. 아, 보면 모르겠어. 그냥 내가 보기엔 쫄보야, 쫄보. 그렇게 저기 뭐 카라큘라라든지 구제역처럼 그 대범함이 없어. 그러니까 그거 돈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그러다가 그 뭐 100만 원, 200만. 그리고 구제역이가 전국진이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고, 그리고 저 잔챙이라는 거 아니까 나 1100만 원 받았는데 300만 원 받을래 이러지. 아니 그거를 오히려 카라큘라가 알고 있었어 봐. 그 카라큘라한테 내가 300만 원 줄 테니까 너 받을래? 이러면은 카라큘라가 너 장난 때리냐 이 새끼야. 300만 원 뭐 돈이라고 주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겠지. 그러니까 전국진이 그렇게 할 수 있는 인간이 아니야 내가 보기에는. 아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면 딱 답이 나오지. 그러니까 그 카라큘라하고 구제역이랑 이 전국진은 약간 다르게 봐야 돼. 그러니까 똑같이 나쁜 놈은 나쁜 놈인데 이 스케일이 다르다는 거야. 스케일이. 그렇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 내가 보기엔 구제역이 전국진의 그 주머니 사정이라든지 전국진이가 그렇게 우수리 받아먹는다라는 걸 그걸 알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깨평이나 받아먹고 노름하다가 그런 사람이라는 거를 잘 알고 있었던 거야. 자기가 나서가지고 그렇게 하지는 않고. 맞아. 구제역 처음에 2억은 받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진짜 무서워. <laughs> 그러니까 뭐 그리고 카라큘라가 얼마나 대범한지는 또 어떻게 알아? 뽀찌 맞아. 그래. 노름판에서 옆에 앉아있다가 뽀찌나 받아먹고 그런 놈이 전국진이고, 거기서 대범하게 크게 크게 먹는 놈이 구제역이랑 카라큘라예요. 아니 거마비가 2,500만 원이면은 뭘 타고 오는 거야? 황제야? 임금님이야? 가마 타고 오냐? 사우디 왕자냐? 옆에서 저기 대통령 황제 저기 트럼프 그 의전으로 오냐? 2,500만 원이 어떻게 거마비냐? 그러니까 그 거마비가 2,500만 원이라는 거는 협박해서 받는 돈은 뭐 십수억이라고 봐야 돼, 내가 보기에는. 그래가지고 카라큘라라든지 구제역은 그 몇억 몇억 단위로다가 해먹는 놈이고, 그 전국진 같은 경우는 그 거기에서 걔들이 몇억 해먹을 때 그냥 그 우수리, 뽀찌, 깨평을 받아먹는 그런 사람이다. 요렇게 <laughs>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거야. <laughs> 그냥 짜투리 푼돈 그냥 200만 원, 300만 원 가지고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이러고 받잖아. 카라큘라 구제역 얘기하다가 트럼프로 <laughs> 넘어가면 격이 달라지네. 거마비 2,500만, 2,500 받았다길래 2,500원인 줄. 아니요, 2,500만 원으로 내가 보기에는 트럼프 의전을 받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그 비밀 경호실인가? 그 비밀 경호실에 그 경호를 받아가지고 그 의전을 받은 거야, 카라큘라가. 그래가지고 저기 자동차 까만 색깔 그 캐딜락 그 에스컬레이더 그거 막 한 10대 세워놓고 옆에 그 사이카 쫙 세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집으로 간다는 거지, 2,500만 원으로. 그게 거마비입니다. 카라큘라가 받은 거마비는 거마비가 맞아. 트럼프 의전을 받는 거마비란 말이야, 2,500만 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거마비를 그렇게 해석을 해야지. <laughs> 아니, 내가 생각해도 웃기네. 거마비가 그런 거마비란 말이야, 카라큘라 거마비는. 네, 여기까지 얘기해봤습니다. 카라큘라는 세금 안 내서 협박죄로 걸릴 수 있음. 서현민이 협박했다고 하면 2,500만 원이 저 얼마야? 2,500만 원이 얼마야? 2,250만 원에 2,250에 <laughs> 부가세 10%야? 맞네. 아, 2,500만 원은 2,250만 원 플러스 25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게 카라큘라도 저기 부가세 신고하고 세금 계산서 다 발행해 줬어요. 거마비 2,500만 원 서현민한테 2,250 플러스 250 해가지고 저기 부가세 저기 신고했다고. 그러니까 저기 그 아크로 뭐야 대통령님 아파트 그 아크로 비스탄가 그 돈으로 샀겠지. 그러지 않았겠어? 그 뭐야 너 이 돈 어디서 나서 이거 아크로 비스타 샀냐 하면서 자금 출처 내역 그거 다 증빙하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아크로 비스타 살 때 거기 자금 출처 그 내용에다가 그렇게 썼겠지. 누구누구를 협박해서 얼마를 받았고 누구누구를 협박해서 얼마를 받았고 그래가지고 이 집을 샀습니다 하면서 자금 출처 내역서를 다 거기다가 썼을 거야. 그러니까 카라큘라가 누구한테 얼마 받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저기 자금 출처 내역서, 그 아파트 무슨 돈으로 샀는지 그 자금 출처 내역서를 확인해 보면 다 나올 거라는 거야. 아, 2475예요? 내가 이게 산수가 안 돼. 그냥 2500이라고 쳐 그냥. 그렇게 쳐. 아이, 난 모르겠다. <laughs> 250 아니야? 225, 2475야? 아이, 나 모르겠다. 아무튼 그렇다고 쳐. 아이, 세금 안 냈어? 아이, 그렇다고 쳐 그냥. <laughs> 아, 이제 저 학벌이 좋아가지고 저 양반이 저기 뭐야 회계사 저기 경영학과 경제학과 나왔나봐. HSJ님 어떻게 저거 저렇게 아주 정확하게 그냥 나노 단위로다가 10,000원 단위, 1,000원 단위, 100원 단위로다가 완벽하게 계산한다는 거지. 아, 저 맨큐의 경제학 좀 읽었나 보네. 어떻게 저렇게 2250 곱하기 1.1 하면은 저 뭐야 2475인지 어떻게 알았대? 아, 대단해. <laughs> 대단해. 아무튼 예, 여기까지 얘기해봤습니다.